예, 저는 대구광역시 달성군 현풍향교 전교 소임을 맡고 있는 윤홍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현풍향교는 공민왕 말년에 창립한 향교로서 오래된 향교입니다. 우리 향교에는 대성전을 비롯해서 명륜당을 있고, 명륜당에서는 공부를 하고, 대성전에는 연 1년에 두 번씩 석전제를 올리기도 합니다. 석전제라는 것은 명현들의 위패를 모시고 숭모하는 제사를 지내는 것을 말합니다. 2월과 8월 음력 초정일에 제사를 지내는데, 이 제사는 전국의 234개 향교와 성균관에서 일치하게 같은 시간에 지내고 있습니다. 위로는 공부자를 모시고 있고, 하성을 또 모시고 있고, 그 다음에 송조 사현과 신라조 2현, 고려조 2현, 조선조 14현을 모시고 있습니다. 대성전이라 하는 것은 큰 대자, 이룰 성자, 집전자인데, 이 전자를 잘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는 왕이 살거나 죽거나 왕이 거처하던 곳을 전을 갖고 붙여서 집의 명칭을 쓰는데, 여기에는 현풍향교에는 대성전에는 공자님이 계시기 때문에, 공자는 문선왕으로 추존되었기 때문에 왕이 계신다 해서 대성전이라고 전자를 붙여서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향교에 아니면은 옛 우리 성현들의 유학에 임하지 않으면은 알기가 쉬운 것은 아닙니다. 더욱이 제가 앉아 있는 이곳은 명륜당입니다. 이 명륜당에서는 사람이 지켜야 할 도리를 배우고 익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윤리를 정립하는 곳이다 해서 명륜당이라고 이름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제가 앉아 있는 곳이 명륜당이고 동쪽과 서쪽에 집이 있는데 동쪽에 있는 것을 집을 동제라 하고 서쪽에 있는 집을 서제라고 합니다. 동쪽에는 공부하는 가르치는 선생님이 기거하는 그 숙소이고 서쪽에는 그 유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기거하던 곳이기도 합니다. 예, 현풍향교는 임진왜란 때에 소실이 되었습니다. 전국에 233개 향교 중에 장수향교를 빼놓고 232개 향교가 전부 같이 불탔습니다. 그 불탔는 거는 외적이 들어와 가지고 전부 불을 질러서 소실되었던 것입니다. 예, 소실되고 난 뒤에 우리 현풍현의 이영도 군수가 부임하면서 그 당시 정부 자재를 모아서 새로운 그 향교를 짓게 되었습니다. 예. 저는 조금 일찍이 향교에 입문을 했습니다. 약 1991년부터 제가 이때까지 윗 어른들을 또 보필하면서 이렇게 해온 지가 그렇게 30년이 되었습니다. 예, 지금의 역할은 우리 그 또 자랑스러운 분이 한 분 계시는데 달성군에서 행정 그 국장을 지내시고 많은 그 행정적으로 업무를 역임하신 분이 우리 사무국장으로 오셔서 우리 향교의 발전에 많은 힘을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향교의 기본적인 대외적인 일이라 그러면 지금 이제 일반 젊은 층 세대에서는 향교가 뭐 하는 공간인지, 향교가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향교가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인지, 또 그 현풍향교라는 곳을 어디에 있고 어떤 일을 해왔는지를 이렇게 각종 행사나 모임, 또 뭐 세미나나 회의할 때 적극적으로 알리는 일을 많이 하고 있죠. 힘든 일은 많습니다. 처음 이제 옷 입는 것부터 시작해서 복장부터 예의를 갖춘다는 게 상당히 어려웠는데, 그동안 이런 형태를 모르고 지내오다가 여기 향교라는 곳에 와서 처음부터 이제 들어올 대문부터 또 들어오는 이제 전교님 입은 복식부터 예절 하나하나부터가 정말 처음 겪는 일이라서 너무 이제 이게 어렵고 당황스러운 일도 많았었는데, 점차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좀 더 익숙해지고 가고 있습니다. 실수한 일이 많죠. 에피소드라는 것은 이제 그 행사를 일반 그 회사나 뭐 공직사회에서 행사를 하면은 시나리오라는 게 있습니다. 시나리오. 여기서 이제 홀기라 그러는데, 홀기를 읽을 때 그걸 이중으로 읽는다든가, 안 그러면 그 한 단락을 놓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전체적인 행사에서가 좀 차질을 빚은 그런 뭐 웃지 못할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제 이게 제가 들을 적에마도 제 연령대는 몇 명이 없고 다 연세가 60대, 70대, 80대까지 여기에 이제 출입하신 분들인데, 그분들 오랜 경험과 연륜이 있어가지고 행동 거지를 보면 저 어떻게 하는 거 다 알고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많이 좀 당황스러울 때도 많고, 또 이제 약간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좀 애교로 봐달라고 이렇게 요청도 하고 그렇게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예, 제가 현풍향교의 그 어른들에 의해 가지고 입문을 했을 때에 그 당시에는 사실 지금보다도 이 건물이나 모든 것이 더 허물고 보기가 굉장히 흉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세월이 가면서 우리 그 사회가 발전함으로 인해 가지고 같이 향교도 많은 발전을 했고, 더구나 달성군이 재정을 지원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같은 시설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당시만 해도 살기 바빠서 어른들이 못하던 교화 사업도 지금은 많은 사업을 해서 우리 국민이나 학생들이 많은 그 체험을 통하고 또 인성교육을 통해 가지고 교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이제 저로서는 사실 이 향교와의 인연이 어릴 때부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향교에서 중학교 공부를 반 이상 했고, 또 그 뒤에 한 40세 이후에 또 어른들의 그 천으로 인해 가지고 이곳에 와서 어른들을 보필하면서 살은 것이 또 30년. 이래서 이 향교에서 공부하고 실천한 것 모두를 합하면은 참 많은 시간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우리 현풍향교가 95년도에 문화재로 지정이 되면서 그 많은 것을 우리가 교화 사업을 해야 하겠다는 그 선배 유해님들의 요청에 따라서 교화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 우리 현풍향교는 명륜당이라는 현액이 두 개가 걸려 있습니다. 안쪽에 퇴계 이황 선생님이 휘호하신 명륜당 현판과 정면에 붙여진 한호 한석봉 선생께서 휘호하신 명륜당 현판이 두 개가 현액되어 있습니다. 예, 한석봉 선생의 일화는 있지요. 공부를 하다가 집에 오니까 어머니가 그 공부한 것이 아직까지 올 때가 되지 않았는데 왔는 것 같은 그런 것 때문에 그 내기를 하자 그랬지요. 그 한석봉 선생 불을 꺼놔 놓고 어머니께서는 떡을 썰고 석봉 선생께서는 글을 쓰는데 불을 켜고 보니까 그 석봉 어머니가 쓴 떡은 아주 정확하게 잘 썰려 있는데 석봉 선생께서 글씨는 삐뚤삐뚤하고 줄이 맞지 않고 그 엉망이었죠. 그래서 아직까지 집에 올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아니다 해서 그 석봉 선생께서 다시 그 보따리를 짊어지고 공부를 하게 돼서 장차는 큰 인물이 되셨죠.
임금께서 써가지고 주시던 임금이 시켜서 다른 글 잘 쓰는 사람한테 해가지고 그 글을 쓰게 해서 그 내려주는 거를 사액이라 그러거든요. 그 사액이라 하는데, 이 사액 서원으로 있는 서원 같은 데에는 바로 그 사액서원, 사액서원 하는 말을 많이 하지요. 대부분의 큰 서원들은 임금이 내려주신 글씨다 해서 사액서원이라고 합니다. 도동서원이나 소수서원이나 이런 서원들이 모두 임금이 아, 이건 훌륭한 분이 가르치는 곳이다. 그래서 좋은 인재를 양성하는 곳으로 인정을 하고 써주기도 합니다. 이 편액을 쓸 때에 임금님이 예를 들어 그 당시에 한석봉 선생이 그 글을 잘 쓰시니까 당신이 그 당시에 요직에 그 이제 조정에 계실 때니까 그 임금님이 현풍향교에 명륜당 글씨를 쓰라 이렇게 이제 명령을 받고 석봉 선생이 쓰신 겁니다. 예, 그래서 사액이라고 말할 수 있고, 요 사액을 걸은 걸 향교에 걸어서 사액을 걸은 향교고, 서원에서 걸면은 사액 서원이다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선비가 되려면은 그냥 학문으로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융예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융예라는 것은 글씨도 써야 하고, 그 다음에 말도 타야 하고, 활도 쏘아야 하고, 그 다음에 숫자도 공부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그 6가지가 있는데, 그 6가지를 그 연마함으로 해가지고 인성에 대한 것, 뭐 예에 대한 것, 이런 것을 익히게 되죠.
지금 세대에서는 향교를 잊혀져 가는 공간으로 알고 많이 이제 이렇게 기억을 못 하시는 분이 많은데, 저희 현풍향교에서는 옛 전통 문화를 개선 보존하기 위해서 석전을 비롯해서 정월 상방 때, 초하루와 보름 때 그 분향을 하고 있고, 또 다른 행사 때 여러 가지 행사를 하고 있고, 특히 저게 자라나는 애들한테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를 확대 보급하고 인성교육을 가르치기 위해서 체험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실 경우에는 서로 향교와 찾아오신 학교나 단체에서 일정을 조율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또 향교는 열린 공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방문하시면은 저희가 와서 향교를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풍향교는 우리 뿌리 문화를, 민족 문화를 꼭 실천하고 바로잡는, 왜곡되지 않는 문화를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꼭 한 번씩 오셔서 체험도 하시고 또 인성교육에 참여하시면서 우리 민족 문화가 말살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걸 말씀드리고, 여기에 대해 가지고 현풍향교는 적극적으로 그 연구 발전하도록 헌신을 하겠습니다. 꼭 현풍향교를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